안녕하십니까, 결벽증 카케입니다. 오늘도 요즘 계속 연이어서 S클래스 차량이 계속 입고되고 있는데, 다름이 아닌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은 액티브 엠비언트 마이너스 옵션을 채우기 위해서 찾아주시고 있는데요. 차량 한번 보실게요. 지금 저희가 계속 들어오는 차량 중에 에스 삼오공 디, 어, 사백 디, 에스 사오공, 에스 오백, 사오공, 오백은 long body죠. 예, 오늘은 에스 오백 모델입니다. 에스 오백 long body 모델이고요. 실내 보시면 굉장히 이쁘죠. 뒷문도 한번 열어드릴게요. 예, 오렌지 탄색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시트나 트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맞죠? 근데 역시나 문을 열고 이렇게 뭐 주행을 하거나 이렇게 봤을 때 ambient 이 빠진 게 참 큽니다. 솔직히 이거 뭐 없어도 돼 이런 분도 봤지만은 결국에는 하러 오시더라고요. 예, 한 두 달 있다가 오시는 분도 계시고 전화 문의만 하셨다가, 그래서 지금 이분도 출고된 지 얼마 안 된 에스 오백 차량입니다. 오늘 시공 내용은 액티브 엠비언트, 그 다음에 전동 부메스터 포디, 예, 그거 시공해 볼 거고, 액티브 ambient에 대해서 솔직히 이제 S클래스라는 차종 자체가 어, 물론 젊으신 분들이 이제 뭐 일찍 기반을 잡으신 분도 있겠지만은 이제 연배가 한 오십 대 이렇게 좀 중후반 분들이 이제 자리를 다 잡고 대표님들 많이 타시는 차 아닙니까? 그죠? 그런 분들이 알고는 있지만 이 자세히 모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의외로. 그래서 액티브 ambient에 대해서 이제 순정 제품은 아닙니다. 애프터 마켓에서 이제 저희가 다는 제품인데 비교를 해보는 동영상도 저희가 유튜브에서 보긴 봤습니다만은 뭐 광량이라든지 어떤 퍼포먼스, 뭐 색채감, 예, 이런 무브먼트 흘러가는 거 다 비교해 봤을 때 예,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걱정을 하고 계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보시면은 이런 뭐 마감이 뭐 아크릴이 뭐 끝에 성형이라든지 마감이 어떤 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요즘은 솔직히 이 벤츠도 중국에서 만드는 세상인데 진짜 잘 만듭니다. 이 중국, 예, 이런 부분들의 어떤 뭐 퀄리티나 마감, 어떤 뭐 기능적인 부분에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 그리고 포디 전동 부메스터도 뭐 솔직히 나온 지 꽤 오래된 아이템이에요. 그 말인즉슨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보통 액티브 엠비언트 하실 때 부메스터를 세트로 많이 하시게 되죠. 순정 ambient 라인은 아시죠? 예, 이 라인입니다. 도어 캐치 이 라인에 ambient가 들어오고, 이 캐치, 도어 캐치 요 주변에도 이렇게 ambient가 간접등으로 은은하게 나오는데, 이제 적용이 되면 액티브 ambient가 이 하이 글로스 요 패널로 이렇게 멀티 컬러라든지 단색 컬러라든지 이렇게 퍼포먼스가 되잖아요. 그냥 기존의 트위터 커버, 말 그대로 스피커 커버만 있는 지금 형상을 띠고 있잖아요. 순정에는 우리가 전동 부메스터를 장착하게 되면 이 세 가지의 퍼포먼스가 정말 낭만적이다, 어, 좀 약간 환상적이다, 그리고 엄청 엘레강스 고급스럽다 라는 표식이 어울리는 S클래스답게 이렇게 딱 연출이 됩니다. 자, 그리고 참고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자면 지금 뭐 앞전에도 삼오공 디 모델, 사백 디, 그 다음에 뭐 사오공 long body, 오늘은 뭐 오백 long body지만 저희도 제품 단가가 있기 때문에 물건을 막 이렇게 뭐 엄청나게 재지는 못해요. 재어놓지는. 그래서 사전 예약제로 운영을 중이고, 벤츠에서 출고되는 대로 다들 유튜브를 통해서 검색하시다가 이제 내가 빠진 옵션에 대해서 궁금해서 검색을 하고, 뭐 다행히 부산 경남 지방에서는 저희한테 많이 오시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보고 전화를 많이 주시거든요. 예, 전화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이제 상담을 도와드릴 거고, 자, 이제 시공한 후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운전 주행을 지금 야간에 저희가 나와봤어요. 아, 지금 멀티컬러를 적용한 실내 모습인데 정말 낭만적이지 않습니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 멀티컬러 열 가지 모드 중에 말리부 선셋이라든지, 지금 이게 말리부 선셋이거든요. 그리고 요거 Red Moon, 예, Red Moon이랑 말리부 선셋이, 아, 제 개체는 정말 이쁘더라고요. 이게 지금 Red Moon입니다. Red Moon, 그 다음에 네, 말리부 선셋. 대부분의 이제 오너분들이 많이 이 두 가지 멀티컬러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제 좌측 후방으로 차가 접근하고 있는데 제가 무리하게 예, 이렇게 안내. 빨간색 점멸 라이트가 예, 도어 앞쪽에 점멸을 하게 됩니다. 빠르게 경고 시그널을 주고 있죠. 그 순정의 그 액티브 차선 변경 어시스트 기능하고 연동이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댓글이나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 뭐 싸제 싸제 이야기 하시는데 요즘 잘 나옵니다. 지금 우리 그 유명하신 유튜버 분께서도 이렇게 그 리뷰하신 게 있던데 전혀 표가 안 나요. 예, 전혀. 지금 이게 광량도 그 우리가 일반 ambient 있죠. 그런 ambient처럼 눈이 뭐 밝아서 운전에 방해가 되고 전혀. 그리고 지금 뒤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동남아 해변의 칵테일, 락바 이런 분위기가 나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순정의 ambient와 콜라보 이런 게 정말 환상적인 매칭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액티브 ambient와 세트 시공이 요즘 무조건 들어가죠. 예, 전동 부메스터 페이스 자리에 똑같이 연동되는 ambient 멀티컬러 그대로 지원이 됩니다. 지금 멀티컬러가 타임별로 계속 이게 바뀌고 있죠. 예, 색깔이 변화가 되고 있는데 그것 따라서 부메스터까지 연동이 돼서 변화를 주고 있는데, 이제는 예, 우측 깜빡이를 한번 넣어 볼게요. 예, 예, 저 도어 보시, 보이시죠? 예, 이게 S클래스 액티브 차선 변경 어시스트 기능입니다. 예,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출고된 S 오너분 중에 이렇게 뭐 간접 체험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실제로 차가 없으니까 예, 좀 그렇죠. 그래서 멀티컬러도 열 가지 기능이 지원이 됩니다. 예, Miami Rose, Burning Blue, 예, Venice Pink, 점점 붉은 계열로 가다가 이제 좀 차가운 계열로 갑니다. 하나로 이렇게 멈춰져 있는 게 아니에요. 멀티컬러는 계속 그라데이션으로 계속 타임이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서 계속 바뀝니다. 예, 울트라마린, 예, Fresh Cyan, 예, 이런 종류의 열 가지 멀티컬러가 지원이 되고요. 아, 나는 싫다. 나는 그냥 딱 멋지게 자, 단색으로 세팅을 할 것이야. 이렇게 하면은 뭐 핑크, 예, 레드. 이 차가 지금 그 오렌지 탄색으로 예, 시트하고 실내가 세팅이 됐는데 예, 정말 예, 빛 받아주는 게 좀 예사롭지 않습니다. 시트하고 이렇게 정말 깔맞춤이 돼 있죠. 이거는 뭐 개인 취향이니까. 자, 공조기에 온도 설정을 함에 있어서 이런 시그널, 지금 S클래스의 와이퍼의 그 블레이드에 그 워셔액 분사 노즐 가지고도 참 이슈가 많이 됐잖아요. 정말 확 이렇게 그 블레이드 날 촘촘히 전부 워셔액이 나오잖아요. 거기 딱 한번 지나갈 때 액션이 딱 진행이 될 때 그게 멋지다고 참 리뷰를 많이 하시던데, 이런 진짜 세심한 이런 아주 작은 어떤 작동에도 연출을 하는 효과, 퍼포먼스를 이렇게 대입을 시켜가지고 제가 볼 때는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렇게 에어컨을 틀 때는 파란색으로, 예, 아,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S클래스에서 정말 빼놓으면 안 되는 완성도 높은 그런 퍼포먼스계의 최강 S클래스의 액티브 엠비언트입니다. 예전에는 뭐 long body 뭐 제품 커팅해서 쓴다 이런 말이 많았는데 요즘은 잘 나옵니다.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저희는 또 이렇게 경험이 많다 보니까 아주 깔끔하게 install 세팅하고 이렇게 뭐 분해 조립 과정에서 전혀 아무 문제 없이 장착해 드리니까 언제든지 믿고 맡겨 주시면 예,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S클래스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핫한 옵션인 액티브 엠비언트와 포디 전동 구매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뭐 S클래스 출고하신 분들은 솔직히 이거 보시고 안 하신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뭐 오셔서 의뢰 주시는 분들도 한결같이 이야기를 하신 부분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S클래스 액티브 엠비언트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번에도 알차고 좋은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